저는 서른세 살이고 세 아들과 세 딸을 둔 엄마입니다. 이 중 네 명은 초등학교에 다니고 있고 두 명은 유아원에 갑니다. 남편 없이 홀로 여섯 명의 아이를 키운다는 것 정말로 힘에 부칩니다. 아이들의 아빠는 설탕 한 봉지 살 능력도 없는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저와 아이들을 버리고 어디론가 떠나버렸습니다. 하루는 둘째 아이가 학교 갔다 와서 흥분해서 이렇게 외쳤습니다. 엄마, 이제 학교에서 급식을 시작한대요. 저는 그 얘기를 듣는 순간 정말 안도의 한숨이 나왔습니다. 그 무거운 짐이 벗겨지는 순간이었습니다. 학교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맛있는 밥을 준다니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. 급식 프로그램이 시작된 이래 우리 아이들은 학교 공부도 더 잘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. 처음 급식을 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제 눈에는 기쁨의 눈물이 저도 모르게 가득 고였습니다. 지금까지 그 고생했던 것들이 떠올려지면서 말입니다. 저는 매일 새벽 세 시면 일어나서 삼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에 있는 우물에서 우물을 길어와야 했습니다. 여러 마을에서 온 여자들이 그 한 우물에 다 몰리기 때문에 늦게 가면 정말 시간이 많이 걸리고 오래 기다려야 했기 때문입니다. 물을 길어온 다음에는 또 이리저리 다니면서 땔감을 주워와야 했습니다. 특히 우기철에는 온통 젖어있기 때문에 마른 나뭇가지 하나 찾는 것도 정말 힘들었습니다. 따로 부엌이 있는 집이 아니기 때문에 작은 방에서 불을 떼서 음식을 하려고 하면 방 안에 연기가 가득 차게 됩니다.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저는 음식을 만들었습니다. 이 모든 수고를 한 이유는 힘들다고 저마저 아빠와 같이 아이들을 버릴 수는 결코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.